인베스팅닷컴에서 꼽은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밤사이 최고 하락한 종목들입니다. 글로벌 물류기업인 씨에이치 로빈슨 월드와이드, 패스트푸드 체인 기업인 얌브랜즈, 의약품 유통기업인 맥케슨 등이 보이고요. 최고 상승한 종목들에는 제네럴 일렉트릭, 의료보험회사인 썸텐, 화학기업인 에프엠씨 등이 보입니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하락 브랜드는 얌브랜즈입니다. 이 기업은 전 세계에서 여러 가지 패스트푸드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미국 기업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케이에프씨와 피자헛, 또 타코벨과 윙스트리트 등의 브랜드가 있는데요. 삼십 일 기대에 미치지 못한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시장 예상치인 백구십사 센트보다 낮은 팔십 센트, 매출은 전망치에 부합하는 십삼억 사천만 달러였습니다. 이는 지난해와 같은 분기에 주당 순이익인 일 점 영사 달러, 그리고 매출 십삼억 구천만 달러에 크게 못 미치는 결과였는데요. 이것을 또 부분별로 살펴보면 케이에프씨는 매출이 칠 퍼센트 감소했고요. 오십이 개국의 새로운 점포 사십, 사백십일 곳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피자헛은 매출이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사십삼 개국의 이백다섯 개 곳에 새 점포를 개장했고요. 타코벨의 경우는 매출이 오 퍼센트 감소하면서 십삼 개국의 매장 육십칠 개를 새롭게 개장했습니다. 그리고 그렉 크리그 씨이오가 올해 연말로 또 사임한다고 밝히면서 주가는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네, 이번 소식은 글로벌 삼 자 물류기업인 씨에이치 로빈슨 월드와이드입니다. 지난 오월 외신 보도에 따르면 아마존이 새로운 운송 서비스 사업을 시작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현재는 시험 서비스 단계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는 미국의 뉴욕과 뉴저지 등을 포함한 다섯 개 주와 수백 개의 업자로 그 대상이 한정된 상태인데요. 아마존의 사업이 본격화되면 씨에이치 로빈슨을 비롯한 엑스피오 로지스틱스, 또 우버의 화물 사업인 우버 프라이트 등의 큰 위협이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기존 물류 업체들에겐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아마존에게 고객을 빼앗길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둘째는 아마존이라는 그 자체의 큰 고객을 잃어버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 일 씨에이치 로빈슨은 시장 기대에 못 미치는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북미 지역의 트럭 운송에 대한 마진 압박이 실적에 영향을 주면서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인 일 점 일육 달러보다 낮은 일 점 영칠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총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줄어든 삼십팔억 오천육백만 달러이고요. 시장의 전망치인 삼십구억 이천오백만 달러에 못 미쳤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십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네, 이번 소식은 제네럴 일렉트릭입니다. 이 기업은 과거 금융사업과 주력 사업인 전력 부분의 막대한 손실로 거액의 부채를 안고 있기 때문에 재무구조의 개선이 시급한 상황 속에서 비용 절감과 구조조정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달 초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부채 감축을 위해 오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기업 연금 지급을 동결한다고 밝혔는데요. 그 대상은 신규 가입 접수를 중단한 이천십이 년 이전에 가입한 미국 직원 약 이만 명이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삼십 일 제네럴 일렉트릭은 이천십구 년 현금 흐름 전망을 상향 조정했고요. 시장 예상치를 또 상회하는 수익과 매출을 발표했습니다. 현금의 흐름은 기업의 효율성을 측정하는 주요 지표인데요. 주당 순이익은 시장 예상치인 십일 센트를 넘은 십오 센트, 매출은 전망치인 이백이십구억 삼천만 달러보다 높은 이백삼십삼억 육천만 달러를 기록했고 주가는 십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바비 인형으로 유명한 완구 제조업체 마텔은 이십구 일 시장 마감 후 기대 이상의 삼 분기 매출을 발표했습니다. 마텔이 비티에스 멤버들의 모습으로 만든 인형이 해외 판매를 증가시키면서 이 같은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마텔은 전 세계 바비 인형에 대한 총 매출이 바로 이 삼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해즈브로는 디즈니 프린세스 시리즈를 제조했었는데요. 애널리스트들은 디즈니의 영화 겨울왕국 투의 개봉을 앞두고 경쟁사인 해즈브로에 비해 인형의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마텔의 해외 부분 총 매출 역시 십 퍼센트 뛴 칠억 이천백칠십만 달러로 즉 팔천사백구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 밖에 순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삼 퍼센트 증가한 십사억 팔천백육십만 달러를 나타내면서 예상치인 영 점 오 퍼센트 감소를 웃돌았습니다. 즉 마텔이 비티에스 아이돌 인형을 비롯해 인기 스타와 영화 캐릭터 등의 다양한 모델로 디자인한 바비 인형이 전 세계적인 인형 판매량을 오 퍼센트 끌어올렸다는 설명인데요. 이러한 호실적으로 마텔의 주가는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그리고 경쟁사인 해즈브로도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하는 글로벌 마감 시황 펄스였습니다.